오늘은 전학생이 왔어요. 들어오렴. 안녕, 난 소야. 잘 지내자. 쟤 뭐야? 나보다 훨씬 이쁘네. 내일은 한옥 체험 할 거예요. 그런데 대성이가 안 와서 누가 말해줘야 되는데. 한이가 말해줘. 오케이? 네. 전학생 왔다며? 응, 근데 못생겼어. 어디인데? 저기. 어, 안녕. 어, 뭐야. 이쁘네. 안녕. 뭐야, 이게 아닌데. 나랑 놀자. 꾸랭. 그래, 이거 입어봐. 어때? 이쁘다. 저거 나랑 똑같잖아. 어쩌라고. 안 되겠어. 이걸 쓸 수밖에. 저녁이 된 후. 얘들아, 하자. 응, 응, 응. 퍽, 퍽, 퍽. 깍! 쓰러짐. 여긴 어디? 나는 누구? 괜찮아? 응. 다음날. 아씨, 다 망했어. 까르륵. 그. 끝!